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두 번의 질문과 또 세 번의 대답 그리고 한 번의 명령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변론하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죠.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그러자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한 아이가 귀신이 들렸는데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얘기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한 가지 더 덧붙입니다. 당신의 제자들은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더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19절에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그러자 그 아버지가 그 아이가 어려서부터 그렇게 되었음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에게 그렇게 다시 말씀드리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아버지를 향하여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리고 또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에게 그 아이에게서 나올 것을 그렇게 명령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 치료되고 치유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 모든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세 번째 대답을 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특별히 우리 마음에 뭔가 아주 심하게 꾸짖는 한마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믿음이 없는 세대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걸까? 과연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이 특별히 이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만약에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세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과연 우리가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아니요, 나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니요, 나는 누구보다도 믿음이 강합니다. 아니요, 나는 누구보다도 그 믿음에 변함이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예수님께서 왜 이 세대를 향해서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제가 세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믿음 있는 모습이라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대로 여러분은 잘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면, 단 한 가지라도 조금이라도 그렇게 못하고 있다면 사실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다시 한번 다시 우리를 성찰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하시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하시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문제를 또 어떤 아픔이나 고난이 있을 때 그것을 온전히 예수님께 내어드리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귀신 들린 이 아이를 대해서 어떤 누구도 예수님 앞에 데려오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9절 말씀에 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죠. 제자들에게 당신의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데려갔다. 당신의 제자들이 능히 귀신을 쫓아낼 거라 생각을 했었다. 근데 당신의 제자들이 그렇지 못했다라고 예수님 앞에 마침 제자들을 꼬집듯이 당신의 제자들이 능력 없는 것 곧 당신이 능력 없는 것 아니냐는 식으로 그렇게 반론하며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많은 사람의 모습 속에서 문제라는 것은 항상 있습니다. 항상 파도를 넘으면 그 다음 파도가 있고 산을 넘으면 그 다음 산이 우리에게 있듯이 항상 우리는 하나의 문제를 넘으면 또 하나의 문제가 우리 앞에 고난과 시련과 아픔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그때마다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누구를 원망을 하고 질타를 하고 아니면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반면 내가 그 문제를 온전히 그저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주님, 내가 지금 현재 이런 문제 속에 고난 속에 아픔 속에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라고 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그러면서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의 문제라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존재하고 계신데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신다라고 입술로 시인하고 고백하면서 우리는 그 문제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자꾸 그 문제를 가져가려고 하느냐 하는 부분이죠. 믿음의 있고 없고의 문제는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내 문제를 내어놓느냐, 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을 찾거나 아니면 주변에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과연 우리는 그 사람을 향해서 믿음 있는 사람이냐고 말할 수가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에게 데려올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주님 앞에 그 문제를, 그 아이를 데려왔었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모습 속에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온전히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세대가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22절에 보니까 자신의 아들이 어려서부터 고난당하고 고통당하고 귀신에게 붙잡혀서 사로잡힘을 통하여 괴로워하고 있는 그 자녀의 모습을 본 아버지가 그 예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여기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두네입니다. 이 두네라는 말은 도와달라라고 가능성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인데, 다시 말하면 이 수동적인 그런 모습이죠. 수동태로 쓰여 있는데 예수님이 할 수 있다라고 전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에요. 당신이 혹시 뭔가 방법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가 그런 비유를 자주 합니다만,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길 때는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전적 의지라는 게 뭡니까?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내어 맡긴 후에 우리는 그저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그게 바로 전적 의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혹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런 어려움과 고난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다면, 그 문제를 토로한다면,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하실 것이라 믿는 믿음 가운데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잠잠히 기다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질타하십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믿음 있는 세대와 믿음 없는 세대는 바로 이 차이입니다. 작은 의심을 품고 하나님 앞에 뭔가를 기도하는 것 자체가 믿음 없는 세대의 모습이고 믿음 없는 이의 모습이죠. 믿어야 본전이라는 식의 문제입니다. 아, 그거 뭐 무슨 문제입니까? 여러분, 이거죠. 지나가는 사람에게 나 돈 100원만 줘봐. 안 주면 믿어야 본전이지 않습니까? 이런 세상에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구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기대하는 그 마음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구할 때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이라는 믿는 믿음으로 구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실에 대해서 명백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아버지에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그 귀신을 명하셔 그 아이에게서 나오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셔서 그 아이를 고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역사 가운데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이겠다. 우리 많은 부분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깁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속에서 뭔가 내가 하려고 자꾸 노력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을 자꾸 방해하는 겁니다. 우리가 좁은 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 내가 이거 갈 수 있는 이 길을 하나님 앞서가시고 하나님 역사하셔서 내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장애물들을 다 걷어주십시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서 세우고 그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내가 앞서가는 겁니다. 그 좁은 길에 내가 앞서가고 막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내 앞을 앞질러 갈 수가 있겠냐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앞서가면서 아빠 앞에 있는 거 무서워 무서워 하는데 뒤에서 그 아이가 막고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할 수 없죠. 여러분, 우리 앞서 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우리는 조용히 뭐예요? 기다리며 천천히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 있는 세대의 모습이 아니겠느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길 때 온전히 완전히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믿음의 세대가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기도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28절 제자들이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기도 외에는 그런 유가 나갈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 역시 다시 말하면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 즉 의뢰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고서는 그 무엇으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을 이룰 수가 있겠냐는 거죠. 현대 과학과 의학으로 혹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현재의 실정과 현실 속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과연 그것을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 또 어떤 방식으로 그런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모습이 최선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고, 내가 하려고 하니까 못하는 것이고, 내가 이루려고 하니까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이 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나갑니까? 이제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렇게 되는 거죠. 저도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참 특별한 경험들을 하시게 하시는데, 제가 너무나 간절하고 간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면 나가면 나갈수록 앞이 보이지 않죠. 그러면서 또 저는 저 나름대로 뭔가를 열심히 해보려고 이런저런 방법들을 계속해서 좀 찾고 뭔가 해보려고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으로 사람을 좀 의지해 보려고 노력하고 막 그렇게 해나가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느냐? 절대 응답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자꾸 저를 벼랑 끝으로 몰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 벼랑 끝에 서서 정말 조금만 한 치라도 움직이면 이제 떨어질 그 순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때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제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 제가 두 손 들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그렇게 해서 그 낭떠러지에서 떠밀린다라고 생각하고 떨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그때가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던 그때가 되더라는 거죠. 근데 인간의 참 저는 모자라는가 봅니다. 몇 번씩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도 여전히 뭘 하냐면 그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고 의뢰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있는 믿음 없는 세대의 모습을 제 모습 속에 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참 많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그리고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의뢰해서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길 때 그 문제는 어떻게 된다고요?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세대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믿음 없는 세대가 아닌 믿음의 세대로서 그 선봉장이 바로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그 믿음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또 자녀들에게 대대손손 온전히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의 명문가를 이루는 역사가 오늘로부터 시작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